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니까 첫 피피엘인데 이런 제모? 이런 성형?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때 긴급하게 누군가를 섭외했습니다. 어, 그분이 바로 장성규 씨였고요. 엉뚱하게도 막상 제모를 받은 건 쭈니형이 아니었고 성규 씨였는데, 다행히 임팩트가 굉장히 강했던 건 어, 그날 성규 씨 컨디션이 많이 좋지가 않았어요. 뭐 그 전날에 뭐 폭식을 했는지 어, 상당히 얼굴이 좀 부어 있었고요. 근데 제모와 그 해당 제품을 사용하면서 어, 저희가 사실상 후반 편집을 건드린 건 아닌데 성규 씨가 굉장히 많이 얼굴의 변화를, 변화가 있게 장면들이 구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피피엘이라는 부분이 노골적으로 노출이 됐지만 어, 유저들에게는 굉장히 재미있게 다가오게 된 계기가 되었죠.